위대한 유혹자에서 권시현 역을 맡은 우도환입니다. 어, 저는 평소에도 그런 말투를 씁니다.
맞아요.
네, 제가 그거 되게 즐겨하고 되게 좋아하는 느낌이에요.
<laughs> 맞아요.
약간 어, 뭐 어떻게 나를 싫어해나 아니면은 뭐 그런 것들 이제 약간 음, 되게 오그라드는 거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제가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거이기도 해요. 저희 어, 작가님께서 그거를 되게 어, 예쁘고 정말 이십 대들의 그런 패기로 할 수 있는 말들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 이제 되게 용감하고 어, 자기 자신만만한 그런 이제 어, 나르시시즘에 빠져 있는 그런 시연이를 연기함에 있어서 작가님께서 너무너무 글을 예쁘게 잘 써주셨어요. 그래서 거기에 제가 유혹을 당해서 이 작품을 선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위대한 유혹자 감사합니다. 저기 계시네요. 네. <laughs> 어, 그리고 그걸 듣는 조이 씨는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?
네, 상대적으로 이제 오빠가 그런 오글거리는 말들을 많이 하는데 어, 실제로 이제 들으면 쟤 뭐야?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. 쟤 뭐야? 가 어느새 호기심이 되어서 호기심이 관심이 되고 그 관심이 이제 호감으로 바뀌는 그런, 그런 캐릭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하이라이트로는 저는 계속 쟤 뭐야? 하고 있지만 나중 되면 또 어떻게 바뀔까? 저도 오글거리는 말을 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요. <laughs>
어떻게 보면 저희 드라마가 다 이제 스무 살인 친구들인데 어, 스무 살 이제 갓 스무 살이 된 친구들 아니면 이제 뭐 고등학생, 아니면 이십 대 초년생들께 어, 바치는 드라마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음, 정말 많이 갈팡질팡하고 이게 맞는지 저게 맞는지 모르는 시기에 어, 저희 드라마를 보시면서 항상 음, 어떤 게 맞는지는 어, 시청자분들께 어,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어, 그렇게 좀 어, 맡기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저희는 정말 따뜻한 봄 같은 드라마로 만들고 있습니다. 어, 정말 스태프분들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또 선배님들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정말 어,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촬영하고 있으니까요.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